안녕하세요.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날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거래량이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좀 기분 좋게 주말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지금 충분히 급등의 흐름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만 좀 준비를 해 놓으시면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된 계기도 좀 정확한 매수에 대한 타점들하고 어떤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먼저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게 7월 4일 날에 제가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딱 일주일 전이죠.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어차피 오늘은 제가 보기엔 상승은 끝난 것 같고 이제 다음 주 우리 35,000원 정도 여기 구간에 왔을 때 한 번 더 매수를 해보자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35,000원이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지난주 이후로 정말 신기하게 35,000원 구간에서 계속 왔다 갔다 머물렀었던 거 맞습니까? 그래서 저희 지금 구독자분들하고는 35,000원 구간에서 지금 1차로 매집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거의 지금 포인트인데, 제가 왜 35,000원 구간을 말씀을 드렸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제가 매매라는 방식 자체는 정말 단순하게 저는 항상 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사용을 해요. 그리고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이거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럼 육안으로 딱 이 화면을 보실 때 어디에 매물대가 많은지까지 보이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핑크색 라인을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제일 선호하는 게 뭐냐면 이 두꺼운 매물대 라인 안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걸 제가 제일 선호합니다. 그리고 매물대를 이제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아, 이제 급등 나올 준비를 합니다. 이게 저에 대한 좀 매매 전략이요. 제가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번 주에 35,000원 구간으로 물량을 모으겠다라고 얘기를 한 이유가 바로 요 매물대 안에서 가로막혀 있었기 때문이요. 사실 조금 개인적으로 아쉽죠. 32,000원 구간까지 좀 눌려줬으면은 아마 2차 매수까지도 진행을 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 35,000원 구간에서만 매집을 좀 진행을 했었던 건 조정의 흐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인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다행히도 그래도 금요일날 지금 최대한 빠르게 먼저 거래량이 좀 실려줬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큰 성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만약에 기회가 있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한 번 더 2차 매수에 대한 타점을 좀 잡아야 되는데, 2차 매수 타점은 아마 물량을 모아가는 선택지는 안 할 겁니다. 왜 그러면 이미 35,000원 기준에서 물량을 지금 한번 잡았었기 때문에 굳이 35,000원에 또 왔다고 물량을 잡진 않을 거예요. 근데 혹시나 아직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를 한 번도 매수를 못했다라고 하면 저는 35,000원 구간에 왔을 때 한번 물량을 잡아보시라고 얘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그냥 올라갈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 그래서 혹시나 38,000원 구간을 그냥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돌파한다라고 하면 저는 그때 따라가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저의 2차에 대한 매수 포인트는 38,000원을 잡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직까지 매수를 못했다? 그러면 35,000원 구간에 다음 주에 왔을 때 한 번 더 우리 주주분들이 결정을 해주시면 좋다라고 얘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사실 제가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 앞에 네모칸 구간이 1차적으로 지금 물량을 매집을 했어요. 이 매집한 물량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결국 2차에 대한 지금 파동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2차에 대한 파동이 나오지 않고 있죠. 그래서 미리미리 물량을 싸게 잡아놔야지 그 다음에 2차 파동이 나올 때 우리가 뭐 비싸게 팔아먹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요 45,000원의 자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45,000원의 자리는 좀 이따가 뒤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봉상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더 뚜렷하게 나오는데 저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매물대를 기점으로 정말 신기하게 지지의 모습이 나오는 거고, 맞죠? 그래서 이렇게 지지를 받을 때 싸게 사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원하는 것도 45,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는 이런 N자형 파동이 나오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뭐 빠르면 다음 주라도 충분히 지금 돌파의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우리 채널을 이렇게 만들게 되고 지금 현재 구독자가 벌써 1만 명 가까이 쌓였습니다. 다 우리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 덕분인데 이렇게 채널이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영상 속에서 가격들을 다 알려드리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최종적으로 10만 명을 향해서 갈 거고 실버 버튼을 받는 게 저의 어떻게 보면 작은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건 결국은 지금 파랑색의 화살표, 이제 매도에 대한 타점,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우리가 매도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타점이 뜨면은 바로 우리 주주분들하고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셨으면 저한테 구독을 눌러주셨다라고 알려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제가 실시간으로 이 파랑색의 화살표가 뜰 때 매도합시다라고 문자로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매도 문자 다음 주에 뭐 급등 나오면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한 번 더 눌림목 구간이 잡힐 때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처음 매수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가격에서 한번 물량 잡아보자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에 저의 2차 매수 타이밍은 이제 급등할 때 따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양방향으로 지금 가격을 열어놓고 계속 대응을 할 겁니다.
그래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45,000원의 자리가 왜 중요한지 먼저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그 전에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렇게 어떤 화살표 지표를 활용을 해가지고 실전에서 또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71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4,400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4월 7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4,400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4월 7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4,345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4,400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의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010-4459-6279입니다. 저한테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4,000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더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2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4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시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 지금 주봉상으로 와서 제가 최종 요약을 할 건데 아까 얼마가 중요하다고 했었어요? 맞아요. 45,000원의 자리가 중요하다고 했었죠? 지금 사실 지금 앞쪽에 거래량이 크게 한번 터졌었기 때문에 이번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 45,000원의 가격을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돌파를 해주지 못하면 올라갔다가 다시 눌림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최대한 싸게 살 수 있을 때 싸게 사놓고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요 45,000원 구간에서 매도 여부를 결정을 할 거예요. 만약에 거래량이 실린다 그러면 절대 매도 안 할 거고, 거래량이 안 실린다라고 하면 저는 비중을 줄이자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다른 거 고민하시지 마시고 최대한 싸게 살 수 있을 땐 싸게 사고, 그리고 다음 주에 지금 거래량을 계속 늘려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좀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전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서 돌파가 나오면 제가 또 한번 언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